이번에 에버소울 피비랑 공개가 됐거든요. 사실 공개된 지 십일 일 지났고요. 공개가 됐는데 잠깐 뭐 같이 봅시다.
The day is dark and feel like no more hope. I dream of we love, we love forever. The way to art and feel like we are fate. I dream of light that we can
자, 이렇게 피비 영상입니다만은 제가 여기서 좀 말씀드려야 될게요. 에버소울 같은 경우에 저는 작년 지스타 가서 좀 구경하면서 부스가 있었는데 그냥 영상 나오는 부스였거든요. 에, 그거 보면서 조금 기대를 했습니다. 에버소울 은근히 약간 미현실, 미현실 약간 끼워가지고 하는 게임이더라고요. 에, 그러니까 씹덕을 위한 게임이기 때문에 나는 기대를 할 수밖에 없었다. 그런데 이게 십일 일 전에 피비가 공개된 거거든요. 피비를 해야 되나 이거를 뭐, 에, 좀 아마 원래는 올해 출시 예정이었는데 아마 올해 출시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봅니다. 개인적으로. 왜냐면은 일단 이게 지금 보시면은 피-, 이 영상에서 어, 쭉 나오잖아. 딱 여기까지. 예, 일 분 이십이 초까지 원래 기존에 공개됐던 영상입니다. 작년에 공개했던 영상이 일 분 이십이 초까지 있던 영상이고요. 이 뒤에 얘가, 얘랑 이제 이 캐릭터, 어, 이 두 캐릭터만 공개됐어요.
그러니까 지금 사실 올해 나올 거랐으면은 최소한 재탕은 안 했어야 되는데 이 정도로 그냥 뭐 캐릭터 두 마리 추가된 거 영상 보여줄 거면은 보여준 거 보면은 사실 거의 뭐 주가 방어 용도가 아닌가 싶거든요. 개인적으로는 제가 굉장히 좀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내내 소식 하나 안 들리다가 예, 킹리적 관심으로 우마무스메 터지고 며칠 뒤에 이제 갑자기 공개를 딱 한 거야. 그래서 이게 나올까 올해 안에? 하고 질문이 들어온다면 저는 힘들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최소한 뭐 건덕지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무런 건덕지도 없다가 이제 와서 이렇게 공개된 거 봐서, 물론 아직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, 예, 구월 빼마, 빼고도 세 달 남았어요. 네, 세 달 남았는데 그래서 뭐 언제 나와도 솔직히 뭐 올해 나와도 상관없긴 해요. 네, 다를 거 없긴 한데 그래도 좀 아, 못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에버소울. 참고로 이게 굉장히 아쉬운 게 저는 정말 기대했거든요. 이 부분 보시면은 컷신, 이게 스킬 컷신 같은데 어, 나름 퀄리티 좋습니다. 이게 만약에 인게임에서 나오는 이제 그 컷, 스킬 컷신이라면은 어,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일 것 같다 싶지만 또 그렇게 생각하고 보기에는 이런 전투 장면들 보면은 그렇게까지 또 막 어, 뭐 훌륭한 느낌까지는 또 안 드는데, 물론 이 게임은 나와봐야 알아요. 무슨 게임인가에 나와봐야지 결국 좋은지 안 좋은지는 까봐야 알, 알고 아는 거긴 한데, 그래도 뭔가 아, 이게 이 게임뿐만 아니라 최근에 했던 아르케랜드라고 있는, 아르케랜드란다. 그 아우터 플랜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기대했다가 이번에 씨비티 열린 거 보니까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큰 기대는 좀 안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좀 기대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카카오 게임즈에서 운영 부분에서 좀 심각하게 터져버렸잖아요. 이게 카카오의 역사를 보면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카카오 게임즈 제가 정말 많이 했지만, 예, 여러분들도 카카오 게임이라고는 정말 많이 했을 거예요. 그 중에서 운영을 여전히 잘하고 있다라는 게임은 좀 찾기 힘든 만큼 이것도 조금 신뢰를 할 수 없지 않나. 어, 네, 기대는 하고 있지만 아마 올해는 안 나올 것 같아서 올해 나올 거라는 기대는 살짝 접어두고 있으셔야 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제가 느낀 점입니다. 아, 근데 약간 씹덕 감성 제대로 해가지고 나와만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당장 뭐 하는 것도 없으니까. 네, 에버소울. 근데 아마 올해 안 나올 거예요. 네.